사장님, 놀래미 얼마씩 해요? 키로에 만 원. 요거 요거 전복치도 같이 주시는 거예요?
아니, 전복치는
두 마리 만 오천 원.
안녕하세요. 수산물사랑꾼 수원맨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소래포구 난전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자, 모처럼 휴일을 맞아서 이제 횟감을 좀 구매하러 찾아왔는데 조금 물때는 사람이 없을 줄 알았는데 상당히 많이 몰렸습니다.
야, 야, 이 꽃게는 지금 얼마씩이에요?
이거 삼만 원.
요거 삼만 원. 어, 사이즈가 크구나.
삼만 원.
야, 이거 요거는 이만 오천 원짜리. 크기 차이죠, 크기.
이거 다 이만 원만 주세요.
이 전부 다 이만 원이요? 몽땅.
앞에 계좌가 하는 거야.
아, 여기 낙지네. 낙지는 얼마씩 해요?
세 마리 이만 원.
세 마리 이만 원이요? 엄청납니다, 사람들. 와, 여기 지금 한번 보시죠. 와, 사람들이 어마어마하네. 자, 한번 좀 가격을 좀 물어보겠습니다.
세 마리 이만 원. 이거 만 삼천 원짜리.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주세요.
그 큰 거는요?
한 마리 만 오천 원. 세 마리 이만 오천 원. 한 마리 만 오천 원.
이거 한 마리 만 오천 원이요?
예.
야,
예.
와, 여기 이쪽 집은 와. 광어 얼마씩이에요? 키로 만 원이요? 오만 원? 그럼 왜 피는 빼줘요? 이거 도미, 도미는? 키로 삼만 원? 야, 이 해삼 크다. 해삼 만 오천 원. 대단하네, 엄청나네. 광어 만 원씩. 광어는 지금 얼마씩이에요? 일 킬로 만 원. 야. 와, 여긴 놀래미가 다 있네. 사장님, 놀래미 얼마씩 해요?
놀래미 키로에 만 원이에요.
키로에 만 원. 요거 요거 전복치도 같이 주시는 거예요?
아니, 전복치는 이거 키로에 거의 엄청 비싸요.
얼마예요?
근데 밖에 나가면 칠만 원씩 팔아요.
근데 여기서 얼마에 판매하시는 거예요?
육만 원에 육만 원, 육만 원.
육만 원? 이만 원?
일 킬로그램가 안 돼.
전복치 이만 원. 아까 놀래미 얼마나 그랬죠?
만 원이요.
만 원. 그럼 나 큰 걸로 놀래미 만 원 일단 주시고, 큰 걸로 피는 빼주시죠.
만 원 많이 주세요.
피는.
빼드릴게요.
예, 피 빼주시고 이거 이것도 다 줘요.
저 이백 그램이에요.
예, 그래요. 아유, 막 더 주시네, 덤으로.
이거 하고, 예.
전복치 그거 아까 얼마 주실 거예요? 아, 좀 더 싸게 주세요.
이거 어떻게 싸게 줘?
만 오천 원.
자리가 없어서 나 낙지 파는 사람이야, 원래.
예. 아, 피를 좀 빼줘요. 대가리를 좀, 피만 좀 빼줘요. 뭐?
예.
그냥 주신다고 서비스로?
아, 예. 삼촌, 예. 지금 물을 못 갈아서 얘네 주고 가.
줘요, 줘.
어, 얘 해 먹어도 돼.
예, 예. 그래, 다 줘. 와, 그럼 이게 다 지금 얼마치야, 이게? 이만 오천 원치야? 와.
많이 주구려.
아, 나 진짜 복 받으실 것 같아. <laughs>
자, 영창호예요, 영창호.
예, 그냥 이게 그거만 빼서 그냥 주세요. 우리 사장님이 너무 잘해주셔.
아니, 내가 낙지를 팔아야
자, 감사합니다. 이만 오천 원. 예, 감사합니다. 야, 진짜 많다. 요거는 한 바구니 얼마예요? 이만 원. 간재미. 삼만 원.
아니, 두 마리 만 오천.
두 마리 만 오천 원. 예, 나랑 나도. 아니, 무슨 낙지가 문어만해. 예? 문어만한 낙지들. 이만 원.
예, 알게 알배기 이만 원. 이만 원, 두 판은 만 원이야, 두 판은 만 원.
낙지 역시 낙지가 많다. 낙지가. 낙지가 많아.
자, 낙지가 네 마리 이만 원.
네 마리 이만 원. 엄청.
만 원들에 만 원씩.
이 젓갈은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이요? 한 마리에 이만 원. 한 마리에 이만 원씩.
자, 좋은 거는 삼만 원.
좋은 거는 삼만 원. 만 원, 광어 만 원씩이야. 저 우럭은요? 이만 오천 원. 키로에. 소라는 얼마씩 해요?
칠천 원, 만 원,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아, 칠천 원, 만 원, 만 삼천 원, 만 오천 원. 키로에. 야, 갑오징어. 오. 이거 갑오징어 지금 얼마씩 해서 이런 거예요? 이만 원이요? 갑오징어 이만 원. 아, 이거 호래기. 같이 나왔고. 엄청나네, 엄청나.
아유, 근데 얘 안 움직이잖아. 다 움직여. 다 다리 잡어. 다리 안 잡어.
병어. 사장님, 요 병어 지금 한 채반 얼마씩이에요? 삼만 원이요? 삼만 원.
이거 얼음돔이죠? 와. 요 가재는 지금 얼마씩 하는 거예요? 만 오천 원이요, 키로에? 갯가재 키로에 만 오천 원. 와, 사이즈 좋다. 요거는 암놈. 암놈이고. 요 박가재는 얼마예요? 키로에 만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오천 원. 정말 소래는 역시 대단하네. 와, 대단하다, 대단해.
조금물때는 상대적으로 어획량이 적어 물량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이고, 오늘 물건도 많고 사람도 많았습니다. 자, 오늘 시세는 이제 봄 알꽃게 어, 키로에 이만 원 형성됐고요.
가재 엄청나네.
숙게는 만 원 정도 시세가 나갔습니다. 자, 광어는 키로에 만 원씩 완전 부르는 게 값이었습니다. 오늘 이제 낙지가 좋았는데요. 낙지 세 마리에 뭐 만 오천 원, 이만 원 상인분들마다 조금씩 다르게 이제, 어, 판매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는 오늘 전복치와 놀래미 구매했습니다. 사십 분을 달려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구매한 놀래미와 전복치. 자, 두 마리는 서비스입니다. 자, 이게 이만 오천 원치입니다. 멀지 않은 곳에 이제 소래포구가 있다 보니까 자주 방문하게 되는데요. 자, 소래포구 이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곳이죠. 뉴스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제가 방문한 이쪽 난전시장 쪽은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저는 방문할 때마다 가끔 이렇게 이제 득템을 좀 하는데요. 오늘도 득템을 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싱싱한 놀래미와 전복치. 아, 놀래미 때깔 보세요. 아주 진짜 먹음직스럽죠. 자, 빨리 먹고 싶은 마음에 막회로 밀어도 썰어보고 당겨도 썰어보고 막 썰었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원맨의 수산물 사랑은 계속됩니다. 가시는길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